예, 안철수 후보가 어제 그 부인 김미경 교수의 그 다운계약서 작성 의혹을 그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 본인도 다운계약서를 작성한 적이 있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합법적인 절세냐, 의도된 탈, 탈세냐 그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한국부동산경매연구원의 전준우 원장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자세한 얘기를 먼저 나누기 전에 이제 다운계약서에 대한 설명부터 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 다운계약서는 말이죠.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실제로 거래한 금액보다 낮은 금액을 계약서에 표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 사회에서 이제 쓰이고 있는 용어인데요. 사실은 그 이 용어가 별로 좋지 않는 용어입니다. 아, 과거에는 양도소득세를 탈루하기 위한 수단이나 또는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는 등기 절차상에서 등기세라든지 또는 뭐 등록세를 적게 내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악용한 어, 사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알려진 사실을 정리해 보면 안철수 후보의 이제 부인, 또 그다음에 이제 본인도 이제 오늘 다시 또 얘기된 것은 그 지난 이천일 년도에 이제 시가 오억 원에 가까운 그런 아파트를 구매를 했는데 구청에 이억 오천만 원에 매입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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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신고한 것이 이 다운계약서를 그 작성한 것에 해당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어, 이제 안철수 후보 본인이 기자회견에서 어, 작성 사실을 인정하였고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는 것은 다운계약서를 쓴 것이 맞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어, 본인도 이번에 그 다운계약서를 쓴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어, 다운계약서를 쓴 것이 확실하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부동산 중개업자들은 그 이천육 년도에 그 실거래가 신고제가 이제 도입됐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이제 다운계약서를 썼다. 그런 말이 있는데요.
네.
그 당시에는 그러면 기준 시가대로 신고를 하는 게 관행이었다.
예, 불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이제 기준 시가라고 하는 것은, 예, 기준 시가하고 어, 좀 뒤에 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기준 시가라고 하는 것은 소득법 세법상 국세청이 이제 고시를 합니다. 어, 그 고시를 하고 있는 것으로 증여라든지 상속, 어, 양도소득세에 대한 과세 기준이 되는 것으로 부동산, 어, 거래에 있어서 잘못된 것을, 어, 그 관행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 궁색한 자기 합리화를 위한 말로 보여, 보여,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에, 이렇게 바람직한 것은 아니죠. 어, 부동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어, 과세 기준이나, 어, 또는 그 여러 가지 이, 그 문제로 인해서 시가 표준액이 아니고 그렇다고 실거래도 아닌 다운계약서를 쓴 자체가 엄연히 과세 원칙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관행으로, 어, 돌린다라고 하는 건 상당한 문제가 있다, 이런 뜻이죠.
예, 관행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말씀인데요.
예.
그 한편으로 보면 이 한국 그 납세자 연맹에서 보면 그 이천일 년도 당시에 지방세법은 그 실거래가가 아니더라도 시가표준액이나 그 이상으로 신고할 수 있게 되어 있다. 이렇게 네. 주장을 하는데요. 이 점은 맞습니까?
어, 아까 이제 말씀을 조금, 어, 보충 설명을 하자면은요. 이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어, 그렇게 다운계약서를 쓰지 않으면 거래를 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은 주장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한 것도 맞고요.
예.
어, 지금 이제 질문하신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시가표준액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릴 것은 기준시가라고 질문하셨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렸고, 이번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시가표준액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기준 시, 시, 시가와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소득법, 소득세법상 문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시가표준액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세법상 시장이라든지 군수, 구청장이 고시한 것입니다. 어, 이런 것들은 땅과 건물 취득에 따른 지방세인 취득세, 등록세 및, 어, 국민주택채권을 구입해야 되는 그런 부과 기준이 되는 것이죠.
네.
에, 그래서 이 아까 지금 질문하신 이천일 년 당시 토지 및 주택의 시가표준액을 과세 기준으로 아, 삼았고, 사실 그, 그게 삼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뭐 틀리지 않습니다.
예.
검인계약서가 등기를 위한 절차상의 요건이었던 관계로 부동산 취득에 따른 검인계약서를 작성하기 위한 금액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가표준액보다 높거나 같거나 이렇게 되었을 때는 검인계약서로 인정을 받았어요.
예.
그 당시.
예.
또 하나는 시가 표준액보다 낮을 경우에는 실거래가로 신고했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당시 지방세법은 실거래가가 아니더라도 시가 표준, 표준액이나 그 이상 신고를 할 수 있게 돼 있었다 한 한국납세자연맹의 일부 주장은 틀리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실거래 가격으로 신고하지 않고 다운계약서를 검인계약서로 작성했다는 것은 당시 불투명한 제도에 대한 입법 불비를 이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 안철수 후보의 부인인 그 김미경 교수의 그 다운계약서 작성은 결국은 이건 이제 법을 위반한 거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뭐 이제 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봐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제 단정적인 이 질문에 대해서는요, 어, 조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한 것 같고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당시 법제도가 미완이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잘못된 것을 맞지만 다운계약서를 작성해서 검인을 받아 제출하였다 하여 규제할 법 규정이 없어서 처벌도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법치주의 원칙에 의한다면 위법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 납세자연맹의 쪽의 의견을 들어보면 이제 그 위법이 아닌 범위 안에서는 세금을 적게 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누가 많이 내려고 하겠느냐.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법률적으로 그걸 이제 규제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제 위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말씀인데요. 예, 그렇다면은 이제 위법이 아닌데 합법적인 절세로 봐야 한다는 주장이 또 일각에서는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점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글쎄요. 음, 법을 일단 어긴 것이 아니니까 어, 합법적인 절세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사전적 의미로는 저도 동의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 실제 거래 가격으로 검인을 받지 아니하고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하기 위한 다운 계약서를 작성해서 어, 그 검인 계약서까지를 작성하게 된, 하게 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취등록세인 세금을 적게 낼 목적으로 국민주택을, 주택 채권을 덜 구입하기 위한 다운계약서를 작성했다면 실질과세 원칙에 벗어나는 것이 사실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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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거듭 자꾸 반복이 되는데요.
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시에도 다운계약서를 작성한 것에 대한 벌칙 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위법사항은 아니었고 정황적 아니었던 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정황적으로 보아서 다운계약서를 작성했다는 것이 합법적인 절세라고 합리적 주장을 하기에는
예.
상당히 문제가 있지 않냐. 다시 말해서 목적에 어떤 불법성이 있었다고 본다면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어, 거듭 이제 말씀드리지만 그 한국 납세자 연맹이 주장하는 그 부분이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게 다운 계약서를 쓴 것에 어떤 목적에 대한 불법성이 있었다라고 하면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것은 어, 자기의 어떤 도덕성 문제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합법성이나 이제 합리성을 따지는 데는 이제 지금 현재는 명쾌하게 정의를 할 수는 없지만은, 예, 그게 이제 그 합리적인 그 행동은 아니었다, 이런 말씀.
명쾌하게 정의가 되죠.
예.
예, 위법이나 탈법이나 아, 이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그것을 만약에 잘, 다운 계약서를 썼을 때는 이러하 이러해서 법을, 어, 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는다라고 하면, 예, 처벌 조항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위법이죠.
예. 예.
근데 그런 게 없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나라 이제 법치주의 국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법치주의 국가에서 그것이 법이 없는데 어떻게 벌합니까?
예.
예, 죄형 법정주의인데 형법상으로 말하자면 여기는 형법은 아니지만 예, 예, 그런 상황과 같은 논리로 본다라고 하면은 그런 규제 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은 어, 그 한국납세연맹이 말하는 것이 맞다는 이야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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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은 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어, 그, 그, 그분들이 이야기가 맞다 이야기죠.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안철수 후보도 이제 즉시 어쨌든 이건 잘못된 일이다.
네.
국민들한테는 사과를 드린다.
네.
앞으로 이제 더 엄중한 잣대와 기준으로 살아가도록 하겠다.
예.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에 대해서 자신도 이제 언론을 보고 알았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인지를 못했다는 얘기인데요.
네.
근데 일부러 감춘 건 아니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상 참작이 되는 부분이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의 부동산 거래 관행이라든지 이런 걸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문가 입장에서는요.
어, 뭐, 어, 그렇습니다. 우리 그 사회 지도층에 요구되는 그 덕목 중에 에, 아주 강하게 요구되는 덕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본인은 물론이고 그 가족 또는 주변 인사에 대한 행위에 대해서까지 어, 무과실 책임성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에, 우리 사회 정의적 측면에서 바라볼 때 안 후보 본인은 물론이고 그 부인이 다운계약서 사건에 대하여 이 거짓말을 한 점이나 사전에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정상 참작 여부를 묻는 부분에 대해서는요, 어, 제가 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 유권자인 국민들이 몫으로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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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저도 유권자 한 사람으로서 안 후보에게 드릴 수 있는 말, 말이 있다면 어, 대통령 후보의 정책집이라, 정책집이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안철수 교수가 쓰신 안철수 생각이라는 책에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어, 탈루되는 세금이 없도록 세무행정도 강화해야 하는데 탈세가 드러날 경우 일반에게도 어, 아, 일벌백계로 엄중하게 처벌해서 세금을 떼먹는 것을 엄두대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예.
라고 어, 밝힌 바와 같이 안철수 후보의 부인이 이천일 년도에 아, 그 아파트 소유권 이전을 할 당시 다운계약서를 작성한 것이라든지 본인이 또 했다든지 어, 이런 것은 그분이 지금, 지금 대통령 후보로 어, 출사표를 던졌고 당시에도 어, 우리 사회를 대표하는 오피니언 리더였단 말이죠.
예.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어, 지금 그러한 말은 적절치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또 조세, 조세정의를 지켜야 하는 우리나라 사회가 조세법정주의에 의한 어, 실질과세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장차 국가 운영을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이분이 어, 이런 그 상황이 본인과 그 배우자에게 일어난 일이 혹시나 탈루의 목적으로 다운계약서를 작성하였다면 상당한 문제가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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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제 말씀을 요약해 보면 이제 이 법률적으로 따져야 될 문제라기보다는 예, 도덕적인 이제 책임의 문제이고 또 이제 그 안 후보 자신의 어떤 언행의 일관성에 관한 문제다라는 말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좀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은 어, 국가 운영을 책임지겠다라고 자기가 지금 나와서 상당히 지금 뭐 선두주자로 좀 어, 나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런 분들은 사실은 모든 사람이 귀감이 돼줘야 돼요.
예.
예, 그런데 어, 그때 당시 예, 다른 사람도 하니까 나도 똑같이 다운계약서 썼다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은 어, 뭐 탈법이나 위법을 떠나서 어, 그 사회 지도층으로서의 자세에 문제가 있다 그러는 것이지, 예, 그분이 뭐 잘못했다, 예, 못했다 이것은 어, 제가 그거를 어, 뭐 정상 참작이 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릴 사항이 아니고 어, 어차피 그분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유권자로부터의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유권자들이 그것을 보고 어, 이분이 정말 우리의 국가 지도로서, 지도자로서 어, 합당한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예, 이것은 그분들이 판단할 사항이라 그런 뜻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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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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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예, 그, 그 들은 결과로 보면 네, 네. 예.
아, 제가 조금 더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우리 그동안 우리 사회가요, 인사청문회 과정들을 살펴보면 고위공직자에게 높은 윤리적 가치 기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기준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도덕성은 법과 제도보다는 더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도덕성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고려해 볼 때 안철수 후보 본인이나 부인의 다운계약서 작성이 이미 지나갔다.
예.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결코 가볍게 넘길 것이 아니다.
예.
아니고 도덕적 관점으로 상당히 무겁게 논의돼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아, 결과적으로 이제 말씀을 그 종, 정합, 종합해서 정리를 하자면 다운계약서를 작성한 것이 아무리 형식 절차에 지나지 않았던 당시 형태라고 하더라도 어, 그것이 국민의 사 대 의무 중 납세 의무를 위반하는 일에 해당하는 세금 탈루에 대한 의혹으로 규정된다라고 한다면 대선 후보자로서 상당한 문제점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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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이제 이게 법률적인 또는 이제 뭐 도덕적인 문제는 이제 국민들의 이제 몫이겠지만 판단의 몫이겠지만 어떤 그 법률적인 문제로는 이제 당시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규제되어 있지 않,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 탈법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 현재 이제 안 후보가 이제 지금까지 이제 깨끗한 이미지, 또 이제 학자적인 이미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추구해 오고 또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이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예, 그런 말씀으로 예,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